네, 그렇지 않아서 제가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결혼식 사회를 맡은 사회자 박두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결혼식은 신랑 신부이기 때문에 신랑 신부님께서 입장을 하실 때는 지금보다 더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신랑 신부가 직접 하객분들 앞에서 사랑을 맹세하는 주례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하객분들께서는 직접 증인이 되셔서 두 사람의 첫 시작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승주군과 신부 전미래양의 축복된 결혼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두 사람의 앞날을 환히 비춰줄 화촉점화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입장하실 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께서 밝히시는 한 쌍의 화촉은 두 사람의 인생을 언제 어디서나 환하게 밝혀주시는 따뜻한 불빛이 될 것입니다. 먼저 신랑 어머님께서 점화하시겠습니다. 네, 이어서 신부 어머님께서 점화하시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한 가족이 되었다는 의미에서 감사와 환영의 마음을 담아 맞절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맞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양가 어머님께서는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인사. 네, 여러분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혼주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객 여러분께서는 잠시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신랑 신부 입장! 네, 여러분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신랑 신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생겼다 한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두 사람이 사랑을 서약하기 위해 하객 여러분들과 가족 앞에 다음은 여러 증인과 가족 앞에서 성인의 예를 드리는 맞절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서로의 눈을 5초간 지그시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가 사랑을 가득 담아서 서로의 눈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그 어느 통계에 따르면 상대를 더 존중하는 쪽이 고개를 더 많이 숙이고요. 더 사랑하는 쪽이 오랫동안 머물러 있다고 합니다. 과연 신랑 신부님 중에 누가 더 존중하고 사랑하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님 허리가 네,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신랑 신부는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서로의 사랑을 약속하는 혼인서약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혼인서약은 신랑 신부의 분명한 목소리로 직접 낭독하겠습니다.
아내의 게으름을 이해하고 제가 좀 더 부지런하게 행동하겠습니다.
남편의 습관을 이해하고 잔소리는 두 번만 하겠습니다.
아내의 말을 마음대로 해석하지 않고 곧이곧대로 듣겠습니다.
남편의 마음을 헤아리고 항상 나를 위한 행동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늘 가족을 중심으로 생각하고 화목한 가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늘 가족과 함께하고 행복한 가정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결혼을 축복해 주시는 따뜻한 마음 잊지 않고 진심으로 행복하게 살겠습니다. 2022년 6월 18일 신랑 이승주,
신부 전민희.
네, 두 사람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예물 교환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신랑의 귀여운 조카 김태경 군과 신부의 예쁜 조카 박소영 양이 예물을 신랑 신부에게 전달을 해주기로 했는데요. 하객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 번 더 뒤쪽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 예동 어린이들이 입장할 때는 아까보다 더 큰 박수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파도 입장해주세요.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끝까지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왜 저래? <laughs>
네, 정말 아름다운 성신의 모습입니다.
나 저런 거 못 봐.
네, 우리 고생한 파동 어린이들에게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사람이 완전한 부부임을 알리는 성혼선언의 순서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성혼선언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낭독하겠습니다. 성혼선언문. 이제 신랑 이승주군과 신부 전미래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앞서 두 사람이 한 서약과 같이 어떠한 고난과 역경도 지혜와 사랑으로 이겨내는 참된 부부가 되리라고 믿습니다. 이에 본인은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2022년 6월 18일 사회자 박종구. 두 사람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은 신랑 신부가 하나가 된 이 기쁜 순간을 축하하기 위한 특별한 축가가 두 곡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신랑의 사촌형인 박진국님께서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네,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 천 번을 넘어져도 또다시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거야. 비바람 몰아쳐도 어둠이 내려도 널 지켜줄게. 너 때문에 내 심장은 뛰어 저 하늘에 소리쳐 사랑하는 사람 세상에 너뿐이라고 사랑해. 다시 한번 행복하게 살자고 박수 한번 크게 쳐주세요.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신랑의 직장 동료이자 베스트 프렌드인 박현희님께서 두 번째 축가를 불러주시겠습니다. 네, 그럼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양사이버대학교를 대표해서 오늘 승주 선생님을 축하하러 온 박현희라고 합니다. 우리 미네 신부님, 변덕스러운 승주 선생님하고 결혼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십니다. 네, 두 분 행복하게 잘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비트 주세요!
하루 중에도 지친 네 목소리 들으면 yeah, 함께 있는 것처럼 너도 느껴지는
매일 밤 집으로 돌아갈 때 그곳에 네가 있다면 yeah. 힘든 하루 지친 네 마음이 내 품에 안겨줄 텐데 지금처럼만 날 사랑해줘. 난 너만 변하지 않는다면 oh yeah. 내 모든 걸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난 흔들리지 않아. 넌 가끔은 자신이 없는 미래를 미안해하지만 잊지 말아줘. 사랑해. 너와 함께라면 이제 행복한 나를 많은 기대들로 세상이 정해놓은 사랑을 버리고 네 마음처럼 난 내 같은 자리에 또 하나의 네가 되고 싶어. 소중한 널 위해.
지금처럼만 사랑해줘 항상. 너만 변하지 않으면 내가 가질 사랑은 너뿐이야. 난 흔들리지 않아.
미래 넌 네 안에 하고 있니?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이제 잊지 마. 너를 함께 언제나 행복한 나를. 이내야, 변덕스러운 나를 만나줘서 눈물이 나네. 야, 사랑한다!
네, 어제 저희 셋이 이거 3시간 동안 연습을 했는데요. 네, 다시 한번 축가를 해주신 박진호님과 박현희님에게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주신 신랑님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부모님의 은혜에 앞으로 보답하겠다는 의미로 양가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님께서는 먼저 신부님의 부모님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네, 작고 귀엽고 예쁘기만 했던 딸이 어느덧 이렇게 커서 사랑하는 남자를 만나 결혼을 한다고 합니다. 앞으로 앞날이 많이 걱정되시겠지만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으로 효도하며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신랑 신부님은 신랑의 부모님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아직도 어리게만 보이는 아들이 이제는 한 가정의 가장이 되기 위해 부모님 앞에 섰습니다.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는 마음을 담아 인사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부모님께 인사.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버님 아버님께서는 두 사람을 따뜻한 정과 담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신랑 신부님께서는 이제 중앙으로 가셔서 하객 여러분을 향해 서시겠습니다. 이어서 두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 휴일까지 반납하고 정말 먼 걸음, 귀한 걸음 해주신 하객 여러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생 서로만을 바라보면서 지낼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축복을 전해주시길 부탁하는 마음으로 크게 인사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하객 여러분께 인사. 두 사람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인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제가 결혼식 사회를 보면서 결혼식 하는 동안 주인공의 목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해 너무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간이 굉장히 촉박하지만 준비한 것은 해야 되니까 우리 신랑님에게 잠시 마이크를 좀 전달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리고 참고로 저희 신랑님께서 땀을 많이 흘리시는 체질이에요. 그래서 땀 좀 한번 닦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행진에 앞서 간단한 퀴즈를 할 겁니다. 퀴즈를 맞추시면 바로 행진을 하고 틀리면 벌칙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랑님에게 퀴즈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신랑님은 당연히 신부를 사랑하겠지만 신부 말고도 장모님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장모님에 대한 퀴즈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답은 당연히 크게 해주셔야 됩니다. 신랑 아시겠습니까? 네! 목소리가 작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네, 문제 드리겠습니다. 장모님의 출신 고등학교는? 네, 엎드리세요. 네, 동작이 느립니다. 네, 하나 하면 장모님을, 둘 하면 사랑하자. 하나. 네, 목소리 작습니다. 둘. 더 크게 하나. 둘. 네, 일어나시고요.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님, 네, 땀 한 번만 닦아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네, 시간 관계상 퀴즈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정말 결혼식의 마지막 순서인 행진을 앞두고 있는데요. 두 사람 앞으로 함께 걸어갈 길과 인생이 때로는 축복된 길일 수도 있고 때로는 험난한 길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객 여러분께서 축복해 주신 것만큼, 그리고 두 사람이 여러분께 약속드린 것만큼 어떤 일이라도 꿋꿋이 잘 이겨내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혹시 괜찮으시다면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두 사람의 행진을 큰 박수와 함성으로 함께 맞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신부 행진! 네, 두 사람에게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잘 살아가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정해놓은 사랑을 버리고 나처럼 난 얘 같은 자리에 또 하나의 네가 되고 싶어 소중한 널 위해.
이때 나는 이미 전에 몇 살이고.
사랑해줘 항상.
어, 맞아요.
너만 변하지 않으면 내 전부를 가질 사람은 너뿐이야. 나는 눌리지 않아.
쉬고.
자신 없는 미래 넌 미안해하고 있니? 넌 이제 혼자가 아니야. 이제 잊지마 너와 함께라면 언제나 행복한 나를.